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파이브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가든달인 렉산 파고라 캐노피는 간편하게 설치 가능해 실용적이며 튼튼합니다. 전원주택 테라스로 활용하기 좋고 차량 보호에도 효과적입니다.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에코썬의 십 초 설치 파고라는 간편하게 조립할 수 있어 가족과 함께 야외 공간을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. 햇빛과 비를 차단하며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아웃룩스 파고라 그늘막은 튼튼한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햇볕을 잘 차단해줍니다. 설치도 간편하고 크기가 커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요. 이 위입니다. 아늑한 야외 바베큐 공간을 위한 파고라. 맞춤 제작 가능하며 품질과 디자인이 뛰어나 만족스러울 거예요. 일 위입니다. 이츠웰 시스템 파고라는 현대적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야외 인테리어 어닝입니다. 청량한 블랙 색상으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.